Um, I've been in love with this tech.
It's coffee for you.
I love seeing the new iterations over to how the heck. So this is a this is essentially.
See. Going to Milford Sound.
버스. 여기 고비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이쪽 봐봐.
우와, 대박.
와, 진짜 시원해.
물 색깔 봐봐. 물 색깔 봤어?
어, 와.
와, it's so beautiful.
우와. <laughs> 우와.
아, 와우.
와, 벌써부터 예뻐.
Your children's safety at all times, particularly on the
Sorry.
와, 우리 출발한다.
outside decks.
우와.
와. 야, 이거 은근 빠르겠는데?
We are choosing to cruise with Southern Discoveries.
가자. 가자.
오빠야, 뭐, 뭐해?
야, 밀포드 사운드에서 신라면 먹을 줄 몰랐다.
<laughs>
와. 아, 여기서 내가 신라면 먹게 될 줄 몰랐다.
Look, 이 경치. 오빠, 나 어머님한테 보내드릴 거야. <laughs> 오빠, 우리 바이킹 타고 있어?
야, 야, 지금 핸드폰 잡힐지 모르겠는데 바이킹하고 똑같아 지금. 한 일 미터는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 같아. 와. 일 미터 정도 되겠다 이거.
오.
이야, 오.
오. 오.
이야, 대박. 어때, 재밌어? 어.
대박이야.
오, 대박. 야. 지금 여기 부여잡고 우리 선수 부여잡고 있는 거 봐, 지금. 부여잡고 떨어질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이 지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제 비디오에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싹 다 지금 봉을 붙잡고 있어.
학생들은 너무 좋아해.
어.
와, 오빠 젖는다.
지금 다 젖었어, 나 지금. 대박. <laughs> 지인이. 지금 엄청나게 젖어버렸구만. 이게 백오십 미터짜리 폭포인데 나이아가라가 이거 삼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러네. 어. 어. 저거 봐. <laughs> 지인이.
아,
Can I do one more time?
yeah.
아니, 이거 돌아온 거 같지 않아?
어.
Hey.
조심해.
It's super slippery too. Yeah, this this rock's pretty good.
와우. 오케이. 오빠.
Look at all those water marks over there.
와. 오빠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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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Oh my gosh. 저녁은 결국 케이에프씨.